남아프리카 공화국의 한 남자가 KFC에서 여자에게 청혼을 하는 모습이 화제입니다. 남자가 무릎을 꿇고 청혼을 하는 모습인데 갑작스런 청혼에 여자는 감동을 받은 듯 고개를 숙여 눈물을 흘립니다. 이 사진이 인터넷에 퍼지자 다들 훈훈해했는데 빌런은 어디에나 있는 법이잖아. 이 사진을 본 한 여자가
남아프리카 남자들은 너무 돈이 없어서 KFC에서 프러포즈까지 하네. 세상에 누가 KFC에서 프러포즈를 하냐 크.
라며 커플을 조롱했어. 그 조롱 SNS가 또 인터넷에 더욱 퍼지자 이 행태를 본 세계적 기업들이 커플에게 돈줄을 내주며 조롱글을 쓴 여자를 돌려깠어. 쿨루라라는 여행사는
거기 음잔 씨가 좋아하는 두 분, 신혼여행은 우리에게 맡기세요. 우리가 케이프타운 5박 숙박권과 항공권을 드릴 테니까요.
라며 무료 신혼여행을 선사했고 그걸 본 아우디는
신혼여행 장소까지 꽤 멀어서 누가 좀 태워줘야 할 것 같은데요. 아하, 우리가 태워드릴게요.
라며 웨딩카를 제공했고 이를 본 빌도어라는 보석회사는
정말 달콤한 이야기네요. 저한테 DM 보내주시면 우리 회사에서 350만원 가량의 예쁜 반지를 드리겠습니다. 이분들은 다이아 박힌 로즈 골드를 받을 만해.
라며 예물을 협찬했고 이를 본 퓨마는
이 커플은 80만 원 상당의 매장 상품권을 받을 자격이 있어요.
라며 의류를 협찬했고 이를 본 코카콜라는
치킨과 콜라가 찰떡궁합인 것처럼 우리도 사람들을 하나로 모으는 걸 좋아해요. 결혼식 날 음료는 우리에게 맡기세요.
라며 결혼식 날 음료를 제공했고 이를 본 오프닝뷰라는 가전회사는
멋진 결혼식을 위해 이 커플에게 42인치 TV를 드릴게요.
라며 혼수를 제공했고 이를 본 삭스컨설팅 그룹이라는 전기회사는
우리는 작은 시작의 가치를 잘 알아요. 결혼식이 끝나면 이 커플에게 1년 동안 전기를 공짜로 제공할게요.
라며 1년치 전기요금을 협찬했고 이를 본 레인코자라는 통신사에서는
핸드폰 데이터 걱정은 하지 마세요.
라며 1년치 데이터 요금을 협찬했다고 한다. KFC에서 소박하게 청혼했던 남자의 진심이 여러 회사들의 협찬을 이끌어냈고 결국 두 사람은 성대한 결혼식으로 행복하게 살고 있다고 합니다. 잠깐! 근데 이 정도면 SNS로 조롱한 여자 덕분 아닌가?